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진짜 자취 한 끼는요, 족발 리조또입니다. 족발 먹고 남으면은 이런 거 남아요, 그죠? 이런 걸 활용해서 뭔가 이제 한식스러운 퓨전 리조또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은 사골곰탕이 하나 있어야 돼요. 족발과 사골곰탕이 콜라보레이션을 하면은 굉장히 맛있는 어, <laughs> 리조또를 만들 수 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조금 이따 손질하고 요 채소부터 손질하겠습니다. 마늘, 당근, 새송이, 부추. 오늘은 조심해서 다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조각조각 썰어주는 거예요, 그냥. 족발이 왜 남냐고 물어보는데, 족발은 여러분 앞다리살이 맛있어요. 앞발이 맛있어요, 앞발. 그러니까 앞발을 사서 큰 걸로 사세요. 막 삼천 원, 오천 원 차이 나잖아요. 그걸 더 주고 큰 걸 사는 게 나아. 남으면 요렇게 해 먹으면 되니까. 자, 당근. 당근 많이 넣지 않습니다. 당근도 이쁘게 요래 요래. 음. 난 당근 좋아. 생당근 좋아, 생당근. 자, 당근도 썰었고요. 당근을 좀 많이 볶아줘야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좀 크기가 있으니까. 자, 마늘. 너무 곱게 안 다져도 돼요, 마늘. 부추. 부추는 그냥 이렇게 이 색감을 주기 위한 거니까. 그러니까 재료 보면은 굉장히 한식 한식하지 않아요? 다 됐고, 밥은 살짝만 삼십 초만 데필게요. 자, 이제 족발에서 뼈 부분을 제외하고 음, 요런 거 요런 거 이렇게 썰어주는 거예요. 썰어주는 거. 이 족발 맛있어. 음. <laughs> 족발이 남은 걸로 하기 때문에 족발이 많이 들어가면은 반칙이야. 남은 게 얼만큼 남을 줄 알고. 음, 맛있다. 아니, 이건 아깝잖아요. 응? 음, 뼈 있는데 이거, 응? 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테인리스 팬 일단 불 켜주고요. 지금 백십 도 정도 올라왔어요. 이제 슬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굳이 양식스러운 스멜 넣지 않기 위해서 그냥 일반 식용유 쓰겠습니다. 올리브유 안 쓸게요. 자, 보시면은 기름이 싹 이제 움직이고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좋아. 여기에 일단 마늘, 마늘 향 싹. 오, 왜 이렇게 타? 왜 이렇게 타? 왜 이렇게 타? 여러분 다 탔어요. 이거 기름을 너무 안 먹였다. 새, 새 후라이팬인데 이거. <laughs> 마늘 좋죠? 마늘 향 일단 기름에 이렇게 잘 내주시고, 이 처음에 마늘을 약간 콤콤한 냄새가 날아갈 때까지 잘 오일을 내주는 게 이게 사실상 엄청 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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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이 이 정도 입자면은 사실상 조금 이제 씹는 식감이 남을 수 있는 사이즈. 대신에 이제 모양이 이쁘죠. 너무 잘게 다져놓은 것보다. 자, 버섯도 넣어주고요. 버섯이 기름을 쭉 빨아먹죠. 괜찮아요. 우리는 육수를 넣어줄 거예요. 이쯤에 족발 넣어주시고, 요 스테인리스 팬에서 지금 맛있는 맛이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요 정도에서 약간의 맛술로다가 이 그 팬에 묻어있는 맛있는 맛을 다시 재료들로다가 돌려주는 거지. 어우, 족발 냄새 스멜. 이런데 눌러붙어 있는 데다가 살짝 해서 사사사사 긁어서 다시 묻혀주기. 이게 이제 양식의 조리, 조리법. 데글라세라는. 음, 약간의 소금간, 약간의 후추간. 아, 진자한끼는 이 후추 안 쓰지? 요거 진자한끼에는 요걸 씁니다. 조금만 넣어주고 밥을 삼십 초만 데폈기 때문에 밥이 지금 꼬들꼬들 고슬고슬합니다. 이렇게 재료가 잘 섞이게 볶아 볶아. 요래 갖고 이제부터는 요 육수를 첨가해 주는 거예요. 사골곰탕. 이거 팔백오십 원짜리. 이렇게 해서 바, 바닥에 눌러붙으면서 뭔가 고기의 누른맛 같은 거를 계속 밥에다 다시 녹여서, 뭔 말인 줄 알죠? 누른맛 같은 거를 다시 밥에다 입혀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족발의 스멜이랑 사골 육수의 스멜이랑 지금 밥에 엄청나게 스며들 거기 때문에 이 엄청난 맛이 나는 거지, 이게. 그러면서 이제 부추. 부추는 뭐 볶으려고 그러면 다 타버리니까 이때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넣고 졸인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넣고 스며들게 하고 살짝 넣고 스며들게 하고 하면서 육수를 천천히 계속 넣어주는 게 포인트. 아, 흑미를 해도 맛있죠. 흑미 햇반도 괜찮아요. 지금 보세요. 제가 사골곰탕을 한 봉을 다 넣어가는데 반 정도 넣었거든요. 지금 밥이 다 스며들고 있어. 지금 밥이 다 빨아먹고 있어. 쪽쪽. 이게 얼마나 맛있게요, 이렇게 하면. 죽 같죠? 그러니까 여기 죽이랑 밥의 중간 정도를 보면 돼요. 완전 질게 된 밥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이게 되기 때문에, 농도가 되기 때문에 달라붙을 수 있어서 누르지 않게 잘 저어주셔야 돼요. 냄새가 벌써 보양식 같은 냄새가 나요. 자, 보시면은 이거 한 팩이 거의 다 들어갔어요. 요거 하나 다 들어갔는데 지금 국물 약간 자작한 거 말고는 다 밥이 스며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마지막쯤 가서 간을 해주면 돼요. 이거는 몸 아픈 사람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밑간 한번. 와! 이건 해 먹어야 돼. 음. <laughs> 이건 해 먹어야 돼. 음. 이거 지금 햇반 하나예요. 나머지 다 야채로 들어간 거야. 자, 여기다가 파마산 치즈나 그라나 파다노 같은 거 싹 갈아 올려주면은 확 양식스러워지면서 좋죠. 근데 오늘은 진자 한 끼이기 때문에 안 돼요. 보면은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건강식이야. 진짜 건강식이지 이게. 요게 족발 약간 꾸덕꾸덕한 부분으로 넣었잖아요. 파슬리까지는 괜찮아? 자취인들 파슬리 인정해줍니까? 그렇다면 파슬리는 넣어둘 수 있지. 짜잔. 아우, 맛있겠다. 족발 이제 먹고 남은 살코기 아닌 그 약간 좀 꼬독꼬독한 거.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제가 아까 살짝 맛을 봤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족발 부분 같은데 딱 얹어갖고서 이렇게 먹으면 맛이 약간 그 도가니, 도가니 느낌이 싹 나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족발이 가지고 있는 그 향신료 향, 그런 것들이 국물에 싹 녹아있고, 이 부추가 해주는 역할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오리백숙이나 이런 데 가면은 부추를 많이 넣어야 부추즙이 국물에 싹 녹아들면서 그 부추가 주는 그 보양식 특유의 스멜 같은 게 있어. 그거 지금 다 퍼져 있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게 했는데 엄청 오랫동안 만든 그런 보양식 느낌이 확 나요. 아, 설렁탕 국물 좋죠.
음. 약간 도가니 덮밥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조미료가 들어가겠어, 뭐가 들어갔어, 엄청 그냥 건강식이에요. 그냥 부드러운데 아무래도 족발 부분은 약간 오독오독한 그런 부분이니까 씹을 때 약간 꼬득꼬득한 느낌은 있죠. 음? 아, 근데 맛이 너무 너무 진하다. 진짜 이렇게 후다닥 만든 느낌이 아니에요. 진짜 막, 막 육수 뽑아가지고 막, 막, 어? 근데 이게 그래도 수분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한 번씩 뒤집어주는 게 좋네. 아, 이건 뭐 아플 때도 괜찮을 것 같고 해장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만들어 먹으면 귀찮지 않아요? 귀찮은 것보다 이게 만들어 놓고 맛있게 음식이 나오잖아요. 맛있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보람, 희열 이런 게 있어. <laughs> 맛있다. 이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꼬라락 하고 넘기기 좋네. 음. 그래서 한 그릇에 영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버섯, 당근, 부추. 부추가 또 정력에 그렇게 좋다네. 음. 갑각류 먹방 아직 좀 더 있어야지. 날 좀 선선해지면 가을 되면 이제 숙회 먹어야지. 숙회. 숙회 먹고 일월 달쯤 되면은 이제 대게 한번 먹고. 음. 음, 마늘. 마늘 너무 맛있어. 전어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회가 맛있죠. 회가. 전어 그냥 그 비늘 짝짝짝 긁어갖고 도마에다 칼로다가 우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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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가지고, 응? 이렇게 한 줄 잡아, 한 줄 젓가락으로 쭉 잡아갖고 초장 한번 이렇게 슥 발라갖고 그냥 한 볼타기 넣고 그냥 입안 가득히 그냥, 응? 그럼 뼈 막 오둑오둑 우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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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먹으면은 그 고소한 맛이 어마어마하잖아. 전어. 아, 전어 먹고 싶다. 와, 이거 햇반 하나로 한 건데 양이 계속 넉넉하네. 그죠? 재료가 많이 들어가갖고. 가을엔 대하랑 조개구이가 땡기는데요. 대하 한번 먹어줘야죠. 대하 한번 먹어줘야 되고, 조개구이는 겨울에 먹었다 맛있어요. 겨울에.
이제 들어왔는데 메뉴가 족발 리조또라. 서민적인 배달 음식으로 서양 음식을. 근데요, 스타일만 서양식이지 맛은 완전 한국 토백이 보양식. 다 먹어버렸네. 여기다 김을 넣게 되면 그 족발의 향신료랑 사골의 진한 맛이 조금 뭐랄까 덜 느껴질 것 같아요. 좀 김에 묻힐 것 같아요. 음.